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36장, 찬송가 336장, 통일 찬송가 383장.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29장입니다. 예레미야 29장은요, 제 성경으로 구약성경 1096쪽, 1096쪽에 있습니다. 예레미야 29장. 우리 다 함께 예레미야서 29장 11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생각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유명한 말씀들, 또 우리가 익히 너무나도 잘 알고 있고 사랑하는 말씀들을 다시 한번 재조명하는 그런 시간을 갖고 있는데요. 예레미야 29장 11절도 우리가 참 좋아하는 말씀입니다. 이유는요, 하나님의 생각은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다. 그리고 미래와 희망을 주는 거다라는 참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메시지의 성격 때문이라고 보통은 생각합니다. 그래서 야, 하나님 우리에게 고난 주지 않으셔. 하나님 우리에게 어려움 주지 않으셔. 하나님은 우리에게 희망을 주시고 미래의 길을 열어주시는 분이야 라는 내용으로 이 본문의 말씀을 많이 설교합니다.
그 말씀이 맞다 틀리다 그렇게 해석하는 것이 옳다 옳지 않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몫입니다. 우리가 그걸 평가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우리가 성경을 이해하고 성경 말씀을 삶에 적용하기 전에 이 성경 말씀이 어디에 쓰여 있고 어떤 상황에 쓰여졌는지를 안다면 그 본문의 말씀이 더 명확한 의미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좀 오해할 수 있는 이 예레미야 29장 11절 말씀을 한번 다시 성경의 전체적인 맥락을 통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예레미야 29장, 특히 예레미야서 그리고 예레미야서 중에서 이 29장은 29장 1절, 2절, 3절에 명확하게 어느 시기에 이 말씀이 쓰여지는지가 나와요. 기원전 722년경에 북이스라엘이 멸망당하고 그리고 한 120년쯤 지나서 605년, 기원전 605년에 느부갓네살이 쳐들어옵니다. 그리고 1차로 포로를 바벨론에 데리고 가잖아요. 그때 다니엘과 귀족들을 데리고 갑니다. 그리고 나서 한 9년쯤 지난 기원전 597년경에 다시 쳐들어와서 2차 포로를 데리고 가는데 2차 포로 때는 여호야긴 그리고 기능공 그리고 고관들 데리고 갑니다. 그때 바로 오늘 이 말씀이 전달되어지는 과정이 1절, 2절, 3절에 나와요. 1절부터 보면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메시지가 담긴 편지를 누구한테 보내냐면 이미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끌고 간 포로 중에서 남아있는 장로들, 제사장들, 선지자들 모든 백성들에게 보냅니다. 하나님의 편지를. 그런데 그 편지를 누구에게 보내냐면 2절, 그때는 여고니아 왕과 왕후와 궁중 내시들과 유다와 예루살렘의 고관들과 기능공들, 토공들, 그 예루살렘을 떠났을 때 3절에 보니까 사반의 아들 엘라사와 힐기야의 아들 그라마 편에 통해서 편지를 보내요. 그러니까 2차 포로 시기, 물론 이제 11년이 지난 기원전 586년에 예루살렘이 완전히 이제 멸망당하고 그리고 3차 포로로 이제 많은 사람이 또 끌려가게 되죠.
그러니까 2차 바벨론 포로기에 이 예레미야의 편지가 이제 전달됩니다. 자, 그러면 이미 포로로 가 있는, 사실은요, 나라가 피폐해지고 대제국이 쳐들어와서 엉망진창 만들었죠. 성전의 기물 다 뺏어가고요. 아직은 나라가 존속하고 있긴 하지만 이미 많은 사람들이 바벨론의 포로가 돼서 노예로서 고독한 생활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고난의 때입니다. 그런데 그 편지의 내용이 요약 정리하면 4절부터 나오는데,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하노라 이르노라 하면서 하는 내용이 뭐냐면 5절부터 이렇게 나옵니다. 너희는 거기서 집을 짓고 텃밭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면서 아내 맞이하고 자녀를 낳고 그리고 거기서 번성하고 줄어들지 않게 하라는 거예요. 아니, 포로로 잡혀갔으면 제일 중요한 게 뭐겠어요? 빨리 돌아오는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명령은 뭐냐면, 너 거기서 번성해. 너 거기서 잘 먹고 잘 살아. 이런 말입니다. 거기서 끝이지 않습니다. 심지어는요, 7절을 보니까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 가게 한 그 성, 그러니까 제국 바빌로니아를 위하여 평안을 구하고 그들을 위하여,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라. 그 성읍이 평안함으로 너희도 평안할 것이다. 아니, 잘 먹고 잘 살아. 아니, 늘 그발강가에 나와서 눈물 흘리면서 우리가 언제 예루살렘으로 돌아갑니까 하고 우는 그들을 향해서 이미 1차 포로 다니엘을 늘 예루살렘 바라보면 언제 우리가 저기로 돌아갈까 이러고 있는 상황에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그 내용이 뭐냐면, 너 거기 그냥 있어. 거기서 잘 먹고 잘 살아. 한술 더 떠서 너희들을 포로로 잡아가고 너희를 노예 가운데 혹독하게 다루는 그 성읍과 그들을, 그 제국을 위해서 평안을 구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라는 거예요. 아니, 빨리 망해서 돌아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기도의 핵심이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리고 하나님도 그런 약속을 해주셔야 될 거 아니에요? 8절을 보니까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있는 선지자들에게와 점쟁이에게 미혹되지 말고 너희가 꾼 꿈도 곧이 듣고 믿지 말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다.
이때 포로로 잡혀간 귀족과 제사장들과 일부 선지자들 중에는요, 예언가들 중에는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하나님이 곧 우리를 다시 돌려보낼 거야. 예루살렘을 회복할 거야. 그래서 영광을 다시 재현할 거야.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거야. 하나님 곧 회복해 줄 거야. 걱정하지 마. 하고 긍정적인 메시지를 예언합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코로나 금방 지나갈 거야. 이제 다시 기독교 회복될 거야. 저도 그렇게 기도합니다. 그러나 막연하게 괜찮을 거야. 잘 될 거야. 코로나 금방 끝나고 문제 없을 거야. 아, 이제 우리나라 잘 되고. 그런데 그 당시에 선지자들과 점쟁이 꿈꾼 자들의 말을 믿지 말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않았다. 이 말은 뭡니까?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메시지, 반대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배경에서 나온 말씀이 11절이에요. 주님 말씀하십니다. 10절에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바벨론에 70년이 찰 때까지 너희는 그 고난과 그 역경을 견뎌내야 된다. 그리고 나서 11절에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안다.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다. 이 말은요, 고난 없을 거다, 재앙 없을 거다란 뜻이 아니에요. 그런 말로 한 말씀이 아니고요. 너 지금 고난 가운데 있지. 너 지금 노예 생활하지. 너 지금 어렵지. 재앙이라고 생각하지. 근데 아니야. 나 여호와 하나님의 생각은 너희를 골탕 먹이고 너희를 고통 가운데 빠지려고 하는 게 아니고 평안이야. 코로나 없어지는 게 하나님 방식의 평안이 아닙니다. 기독교가 위축돼서 세상의 조롱거리가 되고 힘이 없는 공동체가 되어져서 사회에 별말 못하는 게, 그걸 빨리 회복해서 옛날의 영광을 찾는 게 하나님의 평안이 아니고요. 그 조롱과 비난 속에서도, 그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평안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미래를 보고 희망을 갖는 것, 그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오늘 11절은요, 코로나도 없고 비난도 없고 멋있고 잘나고 괜찮고 행복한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란 얘기가 아니라 고난 속에서도 핍박 속에서도 내가 원하는 거는, 내 생각은 너희가 평안했으면 좋겠어.
그 어려움과 절망 속에서도 나는 너희가 미래와 희망을 붙들고 나갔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12절 그 다음부터 뭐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너희는 기도해야 돼. 내가 너희를 이 포로의 기간 속에, 너희를 고난 속에 넣은 이유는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게 하려고 한 거야. 13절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회복해 주잖아요. 코로나19 날려보내고 그냥 위정자가 그냥 교회를 신주 받들듯 막 벌벌 떨고 목사님의 한마디에 막 정부가 막 움직이고 하는 그 영광스러움이 오면 우리가 어떤 짓을 하게 되냐면 온 마음으로 주를 섬기지 않게 될 수도 있어요. 하나님이 아시거든요. 우리 한국은 다르다고요. 우리 한국의 역사의 유래를 찾아볼 수 없는 기독교 역사를 갖고 있는 한국은 다르다. 천만에요. 그 영광을 자랑했던 수많은 나라들이 자고하고 교만하고 평안하고 안주하고 게을러지면 하나님을 멀리하기 시작합니다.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보다는 잘 될 거야, 괜찮을 거야, 문제 없어, 잘 되고 있잖아 라는 긍정적인 메시지만으로 하나님의 축복만을 강조하는, 어찌 보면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온전하시고 기쁘시고 선하신 뜻과 다른 메시지를 전하게 되고, 거기에는 십자가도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도 사라져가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나는 잘 되거나 부유하거나 온전하거나 평안하거나 또 못되거나 힘들거나 병들거나 핍박을 당할 때에도 오직 십자가 외에는 붙들지 않겠다. 그 말이 뭡니까? 계속해서 하나님은 예레미야의 편지를 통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포로된 가운데 나를 만날 것이다. 어느 게 우리에게 더 축복일까요? 어느 게 더 우리에게 유익일까요? 세상 영광, 세상 평안. 아마 이런 얘기를 하면 별로 좋아하지 않을 거예요. 잘 될 거예요. 코로나 금방 지나갈 거예요. 기독교 다시 회복할 거예요. 저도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그리고 저도 이렇게 기도하고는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하나님의 뜻이 한국교회를 향해서 너희가 이 고난을 견디고 당하고 겸손해져라, 이 비난과 조롱 앞에 겸허히 자기를 돌아보고 자기를 쳐서 복종하고 죄를 뒤집어 쓰고 베옷을 입고 자기의 베옷을 찢으며 하나님 앞에 머물러라 라고 만약에 하신다면, 만약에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우리는 그 앞에서 그렇게 해야 할 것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지금 이 말씀이 포로로 고통당하는 이들에게 지금 하고 있어요. 자기들은 재앙을 받았고 핍박을 받았고 너무너무 힘든 아픔 가운데 있다고 생각하는 그들을 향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내 생각은 재앙이 아니야. 너희들 이거 재앙이라고 생각지 마. 나의 평안이 여기 있어. 너네들이 계산한 건강하고 풍성하고 안전하고 풍요로움이 아니고 포로로 잡혀가서 예루살렘을 그리워하며 눈물을 흘리는 바로 지금 여기가 평안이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는 미래와 희망을 얻기 위해서 머물러. 왜? 나는 여기서 미래와 희망을 너에게 주고 있기 때문이야. 오늘 예레미야서 29장 11절은요, 막연한 희망과 막연한 긍정이 아니라 고난 속에 머문 이들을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며 하나님의 선하시고 거룩하시고 온전한 뜻입니다. 저는 이 코로나19 시대 기독교가 위축되고 무너지고 또 심지어는 조롱거리로 전락해가고 있는 이 시대에 오늘의 예레미야 29장 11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붙들고, 그렇습니다. 내가 여기서 평안을, 여기서 미래를, 여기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의 희망을 바라보겠습니다. 마지막 희망의 얘기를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북이스라엘 멸망당하고 남유다도 멸망당합니다. 그런데 그게 지금의 이란과 이라크에서부터 서아시아인 동로마 제국에 있는 현재의 터키까지, 그리고 심지어는 나일강의 최상류층에 가는 아프리카 중부 지역까지 유대인들이 퍼지게 되는 계기가 바로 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멸망당하는 사건을 통해서 시작되고요. 그것은 예수님이 오시는 약 500년 후에 유대인들의 디아스포라를 어마어마하게 형성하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1세기가 채 되기도 전에 남쪽으로는 아프리카 중부 지역까지, 그리고 북쪽으로는 터키와 이란, 이라크까지 급속도로 퍼지고 마침내 로마까지 들어가는 기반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포로의 시대에는 그걸 못 보죠. 500년이나 지났으니까. 그러나 오늘 이 고난의 때에 우리 그 포로된, 그리고 포로 가운데도 소망을 놓지 않고 이 말씀을 붙들고 살았던 경건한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들을 보면서 오늘 이 시대를 그렇게 우리도 승리했으면 좋겠습니다. 바뀐 게 하나도 없어도 거기가 평안의 자리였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적인 희망이 안 보인다 할지라도 거기가 미래고 거기가 우리가 붙잡는 하나님이 주시는 희망이 넘치는 곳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앞으로 예레미야 29장 11절을 접할 때마다 막연한 긍정의 메시지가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상황에서 이 말씀을 주셨는지를 늘 기억하며, 하나님의 마음은 평안이고 재앙이 아니고 하나님의 마음은 미래를 주는 거고 희망을 주는 거라는 이 사실을 붙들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거기서 우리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가 막연하게 잘 될 거야, 괜찮을 거야, 다시 옛날로 돌아갈 거야. 오 주여, 내가 저들을 보내지 않았고 저들은 거짓 선지자라고 말씀하신 예레미야 29장의 말씀을 보며 두렵습니다. 이 코로나19와 한국의 기독교가 급속도로 위축되는 이 시대에 괜찮다고 말하는 이 메시지가 정말 하나님의 뜻인지 우리 먼저 돌아볼 수 있는 우리 모든 사역자들이 되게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그리하지 않으실지라도 거기가 평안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거기가 미래의 자리가 되게 하시고, 거기가 희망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 바로 이 고난의 자리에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을 거룩히 여기게 하시며 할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아버지의 뜻이, 하나님의 뜻이 오늘 이 시대에 이 상황 속에서 이루어지게 하소서. 비록 내가 세상의 기쁨을 맛보지 못하지만 주여, 우리 성도들이 성경에 말씀하신 하나님 말씀대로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무엇을 구하고 있는지요? 그저 안이함과 평안함과 안전함과 옛 영광을 그리워하고 있지는 않았는지. 오 주여, 이 고난이 아버지의 뜻이라면 그 안에서 평안을 맛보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조롱과 핍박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거기서 우리 한국교회의 미래를 보게 하옵소서. 거기서 오히려 희망을 맛보게 도와 주옵소서. 세상의 기도의 방법과 세상이 추구하는 기도가 우리의 제목이 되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의 뜻이, 아버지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